자, 저도 이제 전남생물산업진흥원에서 어, 열아홉 개 업체를 선별해서 여러분들과 추석 특집으로 만나 뵙고 있는데요. 어, 제 앞에는 김희정 씨 호스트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마린테크노에서는 마스크팩입니다. 기존의 마스크팩하고는 달라요. 저 여러분 아시죠? 엠투 마스크팩으로 제가 중국에 오백억 수출을 기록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마스크팩엔 전문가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가지고 오는 게 바로 마린테크노의 이게 특별한 마스크팩이란 말이에요. 기존의 마스크팩은 제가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오늘 가지고 나온 마스크팩은요, 어, 마린코스의 그 콜라겐 팩인데요.
음. 네.
콜라겐 제조 방법 자체가 다릅니다.
네.
보통 우리가 동물성 콜라겐은 많이들 섭취하시죠.
많이 하죠.
예, 뭐 족발, 네, 맞아요.
특히 족발, 네, 보쌈. 네.
네, 맞아요.
네.
어, 개고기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 다음날 피부가 달라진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네, 맞아요.
아, 사실 아우, 개기름이 흐른다라는 단점이 좀 있어요.
그리고 동물성 콜라겐은요, 어, 드시면 또 그 동물성 인자로 인한 좀 위험성이 있습니다.
네. 음. 어.
뭐 조류 독감이라든지 그 돼지 콜레라, 어, 네, 광우병, 네, 맞아요.
네. 음. 뭐 광우병도 있을 테고 있을 수 있고 사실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피부로 하는 거에 약간 거부감이 있어요. 근데 이건 마린테크노 제품은 다르다면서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어, 그런 이제 동물성 콜라겐보다 안정성이 훨씬 좋은 그 바다에서 나온 추출물로 만든, 어, 콜라겐을 사용한, 어, 마린 콜라겐 제품입니다.
음. 음. 사실 수산물에서 추출한 거다 보니까 안전한 것도 있고 특히 이, 이 회사는 연구기관이었다면서요.
네, 네네.
뭐 특히.
네네. 네, 맞습니다.
음.
이 마린 콜라겐을 전문적으로, 어, 연구하는 기관에서 직접 이 마스크, 마스크팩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 흡수가 일단 굉장히 빠르고요.
음.
어, 그리고 이 여자들의 고민인 그 칙칙한 피부, 그리고 주름, 그리고 이 건조함, 어, 그런 것들을 딱딱 내 고민에 맞게 해결할 수 있게끔 이 네 가지 종류로 또 나왔다는 게, 어, 굉장한 특징입니다.
음. 아. 음. 음. 보니까 뭐 brightening, anti, moisturizing, 뭐 smoothing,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요 제품들이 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들이에요.
네.
뭐 밝아지고 싶다, 아니면 뭐 주, 잔주름을 제거하고 싶다, 뭐 그리고 또 우리 촉촉해지고 싶다, 이런 모든 기능을 요 종합 선물 세트네요.
네네. 네. 네, 맞아요. 요즘 일 인 일 팩이라는 말이 굉장히 유행이거든요.
네네네. 네.
그래서, 어, 많은 소비자분들이 실질적으로 마스크팩을 매일매일 사용하고 계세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어, 티비에서 이제 그 중년의 여배우님이셨는데 그 피부가 너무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피부 관리 방법을 이제 인터뷰를 했더니 일 일 삼 팩을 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얼굴이 부어 있으니까 그 진정 효과가 있는 진정팩을 일단 해주고, 이제 오후가 지나면 피부가 이제 건조해지니까 이제 moisturizing 팩을 또 중간에 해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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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밤에 주무시기 전에는 또 wrinkle care 제품으로 또는 이제 brightening, 화이트닝 제품으로 이렇게 이제 번갈아 가시면서 사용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네 가지를 거의 뭐 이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셔서 항상 그런 예쁘고 깨끗한 피부를 이제 자랑하고 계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제가 알기로는 김희정 씨 호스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나이가 꽤 돼요.
네네. 네네, 맞아요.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팽팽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네. 네.
요런 아름다운 미모를 간직하는 방법은 마스크팩을 많이 쓰신다면서요?
아, 네. 마스크팩 많이 사용하고요. 어, 실질적으로 여기 또 이승환 대표님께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마스크팩 많이 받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어, 다른 이제 솔직히 에센스 한 병 정도 구매할 때도 보통 여성분들 보통 아무리 저렴한 거 사용을 하신다 하셔, 하시더라도 칠, 팔만 원 정도는 줘야지 사거든요.
네. 네. <laughs> 네. 음. 음, 음, 음. 맞아요, 에센스. 네, 네.
근데 이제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에센스 함량이 굉장히 이제 양 신경 안 쓰고 아껴 쓸 필요 없이 듬뿍듬뿍 사용을 해도 가격이 저렴해요, 사실.
음. 어. 그렇다면 여기에서 잠깐 제가 하나를 뜯어볼까 해요.
네. 네네.
조금 요거 제품이 자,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뜯어보시는 제품이 뭐냐면 이제 그 스무딩 제품이에요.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얼굴이 이제 민감하신 분들, 민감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왜 여름 활동, 야외 활동 하고 나시면 그 진정 효과가 이렇게 붉게 이제 반점이 생긴다던가 햇빛에 이제 그을려서 많이 민감하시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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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럴 때 이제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은데, 네네.
자, 제가 한번 볼게. 에센스를 얼마나 풍요하면 지금 짜고 있는 거 들리십니까?
네, 엄청 나오네요.
지금 뭐 계속, 지금 뭐, 어우, 지금 뭐 계속, 야, 어, 제가 지금 짜고 있는데 이 팩 하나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이제 방송에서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요 안에도, 이 안에도 지금 이게 쭉쭉 들어있거든요.
<laughs> 어머. 네, 팩도 하시고 이거 온몸에 다 바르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엄청 많아요.
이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네, 계속 그만큼 에센스가 풍요하다는 건 저도 이제 하지만 여성분들이 어, 붙이시고 목이나 팔 같은데 이렇게 손에 같은데 이렇게 하시거든요.
네네. <laughs> 계속 나와. 네.
지금 남자 제 손이 굉장히 거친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게 방송으로 보이십니까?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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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바로 에센스만 제가 지금 했을 뿐인데 스며드는 게 달라요. 그리고 끈적인 거 너무 싫어하시잖아요. 예, 끈적인 거 너무 싫어하는데 요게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네. 여기에 근데 이제 성분이 되게 중요해요.
어, 네.
보시면 이제 알로에 베라 잎이 들어가서 굉장히 이제 가볍게 흡수가 되고요.
네.
이제 여기 이제 병풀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음?
예.
네.
그래서 병풀 추출물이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에요. 뭐냐면 그 호랑이가 이렇게 상처가 생기잖아요.
어. 네. 네네네.
그러면 이 병풀에다 몸을 비빈다고 합니다. 그 병풀에다 몸을 비비면 그 상처난 부위가 금방 낫는 거죠.
아. 염증 같은 것도 제기하고 남은 세균 같은 걸 차단시켜 줌으로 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피부가 트러블이라든지 각질이라든지 상처 났을 때 요 마스크팩을 하면 굉장히 진정되고 치료 효과도 가져다 줄 수 있고, 여러분들 마스크팩이라는 건 처음에 사실 피부과에서 피부 박피 뭐 레이저 프락셀이라든지 아이피엘을 하고 난 다음에 진정시킬 때 처음 의료용으로 어, 나왔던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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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효과가 좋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마스크팩이 좋으니까 이거를 일반 대중들한테 에센스를 하나를 너무 하는 것보다는 하나를 쭉 붙여놓으면 너무, 특히 여성분들은 아침에 샤워가 끝나면 이 머리 말리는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샤워 끝나고 한 장 붙이시고 머리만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시면서 진정하고 화장을 하면 잘 먹는다는 거.
맞습니다.
아, 너무 제가
어, 이 병풀 성분 진짜 비싼 건데 이렇게 듬뿍듬뿍 많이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민감성 피부 여러분들 어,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우. 자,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 김희정 쇼호스트는 안 한 거, 제 손은 요거 저 하는 거, 요거 이렇게 여기 지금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어, 그러네요. 네. 빛깔이 다르네요.
요렇게 빛깔이 다르지 않습니까?
<laughs>
요렇게 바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있으니까 영상을 만나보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열한 개국의 수출도 했을 뿐만이 아니라 특허 제품입니다. 사실 소재에 대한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요뭐 특허가 뭐 고순도 마린테크로, 테크, 마린 콜라겐 제조 방법, 그리고 또 어피류의 콜라겐 함유 화장료 조성물 및 이의 제조 방법, 또 어피류부터 마린 콜라겐 추출 방법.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생선의 이 껍질이죠.
네네.
예, 생선의 껍질에서 추출한, 연어나 추출한 거에서 콜라겐을 추출해서 그 추출 방법 자체가 특허입니다.
연어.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요 방법을 쓰신다. 그럼 마린 콜라겐의 원재료 사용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제조 기술과 특허를 가지고 있는 우수한 기업이 직접 콜라겐을 통한 마스크팩을 제조했기 때문에 기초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니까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어, 여기에 대한민국 여성이라면, 특히 해외의 많은 여성들이라면 마스크팩 하나는 누구나 쓰거든요. 그래서 일 인 일 팩이 아니라 요즘 일 인 이 팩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전에 화장은 하고 나서 지우는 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피부를 안정시키는 거, 이왕이면 동물이 우리 광우병이나 여러 가지 어떤 것들에 대해서 노출이 되다 보니까 불안해한 마음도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 수산물 어패류에 추출한 이 콜라겐을 쓰시고, 그리고 피부를 안정시킬 수 있고, 그리고 각 타입별로 네 가지 타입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어, 그리고 특히 이 마린 콜라겐은요, 화장품 선진국이죠. 뭐 북미라든지 유럽, 일본에서는 이미 어, 마린 콜라겐을 많이 섭취하시고, 어, 그리고 직접 바르시는 등 어, 다양한 제품들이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어, 그거에 발맞춰서 어, 이번에 이제 마린코스에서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방금 보여드린 이제 진정 효과가 있는 어, 그 smoothing 제품 보여드렸고요.
음. 네. 음흠.
어, 그리고 이제 가장 베스트 제품이죠. 이제 brightening 제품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얼굴이 지금 밝아져야 돼요. 네, brightening 제품을.
네, 네. brightening 제품 한번 뜯어서 볼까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시트에 주목해 주셔야 돼요.
네.
보통은 이제 우리 마스크팩이 그 부직포로 많이 되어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저는 피부에 민감한 편인데 그래서 부직포 팩을 하고 나면 저는 사실 트러블이 올라오거든요.
음. 음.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마스크팩을 사용을 이제 아예 붙이고 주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음. 음. 네네네네.
사실은 이제 그냥 붙이고 계속 주무시는 것보다는 이제 붙이신 다음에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후에 이제 떼어 주시는 게, 그리고 남은 에센스는 이제 두드려서 흡수시켜 주시고 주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음. 음. 네네네. 네네. 어. 아, 제가 보니까 잘 이렇게 펴졌는데, 자, 이렇게 지금, 네, 네, 이렇게 한번 쭉 잡으셔서 이게 달라요.
네. 네. 시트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좀? 네. 네. 네.
어,
에센스가 아까 진정 그 smoothing 그 마스크팩보다는 어, 에센스 자체가 질감이 텍스처가 더 쫀쫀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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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한번 발라볼까요? 제가 발라볼까요, 이번에?
한번, 한번 이렇게 싹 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어우, 지금 부르셨고, 네, 음, 제가 에센스가 얼마나 한번 짜볼까요?
네. 네네. 그래서 엄청 보시면 흡수도 잘 되고요. 네, 약간 아까보다는 흐르는 느낌이 조금 더 이제, 어, 걸쭉하다, 어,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 네, 음. 와, 지금 이걸 뭐 화면으로 보여질지 모르겠어요.
네, 네. 네.
이게 에센스도 하지만 이 몸에 피부에 이 닿는 이 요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요. 쭉 이렇게 사실 마스크팩, 네, 마스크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걱정이 끈적이지 않을까?
엄청 진하죠? 네. 네.
또는 어, 흡수력이 조금 음, 덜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수산물에서, 수산물의 생선 비닐이죠. 이 껍질에서 추출한 거다 보니까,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손에다 바르고 있는데 이게 사실 양이 너무너무 풍부해서, 네, 어우, 진짜, 음,
네, 그렇죠. 고분자입니다. 고분자 또. 네. 많아요. <laughs> 그죠? 한 열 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에센스 재생해서 쓰시면 한 열 번도 더 쓰지 않을까 싶네요.
음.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 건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이 제품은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받음으로 해서 미국 수출이라든지 홍콩이라든지 뭐 중국, 뭐 동남아시아 열한 개국에 이미 수출해서 검증받고 있어요.
네네.
이런 우수한 기업이 전라남도에서 정부의 지원을 통해서 아, 각광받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한 번쯤 이 마스크팩을 어, 우리 고향 제품이니까 쓰는 게 아니라 정말 내 피부에 필요해서 마스크팩을 쓰신다고 하면 훨씬 더 내 고향도 살리지만 내 피부를 지킬 수 있다는 거.
맞아요.
네.
네, 너무 좋은 일 하시는 거네요. 그죠?
네.
어, 지금 보시는 이 brightening 제품에 또 들어간 성분이 되게 중요해요.
음.
그래서 나이아신마이드도 들어있고, 이제 과일 중에 이제 효, 화이트닝 효과가 가장 좋은 게 레몬이잖아요.
음. 음. 레몬이죠.
예, 그래서 레몬, 라임, 모과, 오렌지, 어, 정말 밝아지는, 피부가 좋아지는 그런 과일 성분들을 가득 담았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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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가 먹었어요.
향이 어때요?
먹었는데 일단은 이 라임이 향, 네, 라임이냐 레몬 뭐 요런 향이 나는 것 같고요.
음, 향 되게 상큼합니다. 네네. 네. 네.
살짝 입에, 음, 이게 살짝 입에 이렇게 되는 향이 사실 먹어도 되거든요.
네네.
저 이렇게 지금 살짝 하면서, 왜냐면 하다 보면 바르다 보면 이렇게 먹게 돼요.
음, 뭐 좀 먹어요. 맞아요.
근데 그 촉감, 혀의 끝에 닿는 촉감이 너무 좋고, 일단 피부에 닿았을 때 코끝에 요 인중에 닿았을 때 여기 시원한 느낌, 이게 들여 마시면 어, 요 들여 마시는 향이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마스크팩을 사실 하다 보면 제품 성능이 좋다고 하지만 했을 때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왜 화장품? 네.
향이 좀 안 좋아서 그런 경우도 좀 거부하는데, 요거만큼 마린테크노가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특허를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서 소비자의 접근 방법을 좋게 해서 마스크팩을 만들었고, 그 마스크팩 종류가 다양한 컨셉, 뭐 피부가 맑아지고 싶다, 아니면 주름 개선을 하고 싶다, 아니면 치유를 하고 싶다, 이런 기능에 맞게 네 가지 제품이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네.
저는 특히 라임과 이 레몬 향이 있어서 소비자들이 느끼기에는 청량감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용하시면서 기분이 더 좋아지시겠죠?
음, 음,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많이들 건조함 때문에 고민하실 거예요. 요즘 또 환절기라 벌써부터 피부가 건조해져요.
네네네. 음.
네, 그래서 moisturizing 제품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할게요.
네. 네네. 네. 자, 여러분들 지금 주문 번호는 공칠공 칠육일이 공오삼칠, 공칠공 칠육일이 공오삼칠. 향후 여러분들이 향후 고향을 생각하는 마음뿐만이 아니라 내 건강과 내 피부를 생각한다면 여러분 구입하는 게 좋을 거다. 미국 에프디에이 제품이고요. 한국 식약청 인증이고 열한 개 업체에 수출하고 있다는 거. 이번에는 요 제품들을 한꺼번에 세트로 만 오천 원이에요.
네네.
네. 어, 또 이거 다르네요, 느낌이.
네, 요거는 이제 에센스 자체가 색상도 달라요.
어.
지금 두 가지는 약간 투명 느낌이셨는데 얘는 약간 불투명 하얀색으로 에센스가 나옵니다.
와. 어. 어.
그죠? 예.
와.
네. 그래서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을 주실 수 있도록 어, 그런 이제 moisturizing 제품이고요.
음.
어, 여기 이제 성분이 어, 알로에베라 잎이 들어있고 또 호호바 오일이 들어있는데 그 호호바 오일이 굉장히 수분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오일로 가장 비싸고 유명한 오일이에요.
어. 음. 음, 음. 지금 비교가 되십니까?
네.
지금 이게 오일이 달라요.
느낌이 다르죠? 네.
그러니까 어, 지금 화면의 차이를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오일이 느낌이 다르고요.
네.
결국은 내가 어떤 타입, 오늘은 조금 이렇게 피곤하다 보니까 피부가 좀 칙칙한다든지 아니면 피부, 아니면 내가 좀 피부가 좀 밝게 하고 싶다든지 그 자기의 어떤 그날 그날의 컨디션이 다르거든요.
네.
사람의 피부는 계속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녁 때나 아침에 내가 어떤 상태이냐에 따라서 마스크팩을 선택해서 바를 수 있는 거, 하나만 꾸준히 하는 것보다도 그날 그날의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바를 수 있고, 가장 중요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은 아무나 아, 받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한국 식약청 등록이고 열한 개 수출업체를 한다는 것. 해외에서 인정한 제품은 국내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향후 여러분이 얼마든지 선택하셔도 이 제품은 뭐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저희가 시간이 이제 일 분밖에 안 남았네요.
네, 이제 마지막 제품 하나 소개해드리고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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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저도 벌써 이 wrinkle care 제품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음, 네.
주름 고민, 어, 이 마스크팩으로 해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가장 이 쫀쫀한 느낌의 에센스를 포함하고 있는, 어, wrinkle care 제품입니다.
음, 음, 음.
네, 안티에이징.
저는 일단은 향이 아, 너무 좋아.
네. 네.
사실 저는 진짜 여성분들한테 이런 향이 난다고 하면 한 번쯤 안아주고 싶네.
<laughs>
아우, 나 진짜 나이가 많고 내가 주책이야.
아, 그래요? 네. <laughs>
자,
네, 이런 고기능성의 제품들을 오늘, 어, 열 장에 만 오천 원이라는 한 장에 천오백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자, 여성분들 이 목주름, 잔주름 때문에 걱정이시고 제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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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laughs> 네네. <laughs> 네, 목에 꼭 발라줘야 돼요.
요거 바르셔갖고 바르신 다음에 다리부터 이렇게 쫙 이렇게 싹 올려서 바르신다고 해도 충분히 되고요.
맞아요. 네.
목 잔주름 제거할 수도 있고.
어, 벌써 없어진 느낌이에요.
아, 그런가요? 네, 팡팡해집니까?
예, 주름이. 네, 아까 두 개 정도 진하게 보였는데, <laughs> 네, 한 개밖에 안 보이는데요, 이제.
네. 자, 마린테크노는 기술력이 뛰어납니다.
네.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생선에서 추출한, 생선 비늘에 추출한 콜라겐으로 만들었습니다. 동물성 콜라겐이 아니기 때문에 거부 반응도 없고 훨씬 더 안전하고, 여러분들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받은 이 제품, 열한 개국에 수출하는 이 제품, 그리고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가 인정하는 대한민국 전라남도의 최고의 경쟁력 이 제품을 선택해 주신다면 얼굴도 이뻐지지만 향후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고장 기업도 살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너무 좋은 일 하시는 거네요.
네.
그죠? 주문 전화 주세요, 여러분.
네, 공칠공 칠육일이 공오삼칠 지금 전화 주시면 고향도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